여러분, 혹시 거룩하다는 말을 들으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? 하나님 편에서 사는 것, 그거 바로 거룩입니다. 하나님 편에서 산다는 게 진짜 가능할까? 예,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. 히브리서 칠 장 이십육 절 팔 장 십삼 절이 증거죠. 거룩은 먼 곳에 있는 이상이 아닙니다. 그건 바로 지금 여기 여러분의 삶 속 선택이에요. 작은 거짓말 대신 진실, 친구 비난 대신 응원, 혼자 걷기보다 이웃을 돌아보는 마음. 이게 하나님 편에서 사는 거룩한 삶입니다. 후킹! 거룩은 천국 문 앞에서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. 내 일상, 내가 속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기울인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거룩입니다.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매 순간 하나님을 우선하는 선택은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이 조금 더 맑아지게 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외쳐보세요. 나는 하나님 편에서 살기로 했습니다. 작은 선택이 큰 거룩을 만듭니다. 거룩은 결코 멀리 있지 않아요. 당신의 오늘, 당신의 말 한마디, 당신의 작은 행동 속에 있습니다.